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거짓 신인 시설 무법천지인가? 궁금한 이야기 Y 파장. 네, 이번에 궁금한 이야기 Y가 방송이 됐습니다. 네, 그런데 한 4일 동안 공개가 안 됐어요, 유튜브에. 거짓 신인이 유튜브 채널에 등장해가지고 S 무슨 방송국 가짜뉴스라 방송 끝나자마자 없애버렸어. 다 내려버렸다. 뭐 이런 식으로 발언했죠. 그런데 진실을 가릴 수가 있나요? 결국에는 공개가 됐습니다. 그리고 나서 파장이 굉장히 크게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. 하루도 안 됐는데 거의 7만 정도 조회수가 나왔습니다. 아마 오늘 안에 10만 이상이 넘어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요. 또 더 스팟에서 이 여성들이 나서가지고 성추행 의혹을 폭로를 했는데 그 부분도 12만을 찍었습니다. 굉장히 많은 조회수가 나온 거죠. 거기에다가 땅값 계좌 내밀자 카메라 건은 130만을 찍었거든요. 굉장히 같이 시너지 효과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인데, 이 궁금한 이야기 Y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장이 굉장히 큽니다. 많은 사람들의 목소리가 구속해라, 아직도 처벌 안 받았냐 이런 얘기가 터져나오고 있고, 그리고 한 여성의 휴대폰을 박살내버리고 땅에 패대기 치는 그러한 장면을 보면서 그자가 누구냐 도대체, 그 뭐 경비실장인지 뭔지 아닌 그자가 도대체 누구냐 뭐 이런 목소리가 지금 터져나오고 있는 것입니다. 이게 무법천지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, 그 휴대폰을 패대기 치는 것도 모자라 가지고 한 여성을 막 잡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. 그걸 보고 많은 네티즌들이 분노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. 그래서 이자가 최근에도 갈색 표지판, 그러니까 관광지라든지 문화재에 붙일 수 있는 갈색 표지판을 걸어놔가지고 또 위장을 하는 거죠. 이자가 이제 잘하는 게 거짓말, 위장 이런 거죠. 또 전에도 불로 우유 관련해 가지고 한 대학교 논문이 위조됐다 해가지고 난리가 났죠. 그 논문 위조범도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빠르게 잡아나가야 된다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증거인멸이 있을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자가 또 지금 이번에 이 장면에서 그 휴대폰을 패대기 치고 여성을 막 잡는 그러한 모습, 여성의 비명 뭐 이런 게 공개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고, 이자가 그 이자의 종교시설 내에 미신고 카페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 부분도 고발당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죠.
굉장히 무법천지처럼 행동을 하고 있고, 이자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. 그리고 자신의 그 종교시설이 천국으로 가는 문이다. 그리고 아주 최고의 명당이다. 뭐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를 거쳐야만 천국에 갈 수 있다. 성지다. 명당이다. 다 갖다 붙이고 있는 거죠. 자기한테 우주만물 창조신 뭐 이런 거 붙이는 것처럼. 그리고 지금 땅값 계좌 내밀자 카메라 꺼. 그러니까 각종 또 이게 기획부동산 의혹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도 경찰이 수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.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그 녹취록이 전달이 되고 있는데, 그 전달되는 녹취록을 들어보면은 이자가 어떻게 그 땅을 매입했고 땅을 매매했는가 뭐 이런 얘기들이 막 나와요. 이러한 부분들도 경찰, 검찰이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야 한다. 그리고 언론방송이 이 문제를 크게 다루지 않으면 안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. 이번에 이 궁금한 이야기 Y가 결국에는 이 거짓 신인이 가짜뉴스다, 뭐 끝나자마자 없애버렸다, 다 내려버렸다, S 무슨 방송국 하면서 겨냥해가지고 여러 발언들을 했지만 결국에 공개가 되면서 지금 이 방송에 대한 파장이 마구 일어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. 그래서 이 네티즌들이 과거에는 그냥 웃기다, 뭐 기가 막히다, 뭐 한심하다 이런 거였는데 이번에는 아주 무게가 있죠. 구속해라. 저거 아직도 처벌 못 받았냐, 처벌 안 받았냐, 처벌해라, 막 이런 얘기들이 지금 터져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. 파장이 아주 커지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.